투자 멘토링 이어가겠습니다. 전화 문자 활짝 열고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자 보내실 때는 종목명, 매수가, 비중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걸려온 전화부터 받아볼게요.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1시의 스톡킹 연결되셨습니다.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목소리 아주 유쾌하시네요.
<laughs>
예, 어떤 종목 들고 계세요?
네, 태경화학이요.
네, 매수가하고 비중은요?
네, 6,600원에 20%요.
6,600원에 20%. 아, 요즘 많이 빠지면서 손실 보고 계세요.
네. 네.
어떤 부분 가장 궁금하세요?
네. 언제까지 올라올까 싶어서요.
아유, 예, 회복은 되려나. 김민식 전문가 연결시켜드리겠습니다.
<laughs>
상담 받아보세요.
네. <laughs>
네, 최근에 시장이 많이 빠지면서 심려가 많이 깊었을 것 같은데요. 최근에 주가가 급등 이후에 꾸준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급등하는 날, 그러니까 7월 22일 날 이때 일본 그 가스 관련해서 반사 이익주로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그 이후에 주가가 꾸준히 하락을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시장이 반등하면서 같이 반등하는 모습 보이지만 최근에 좀 반등은 조금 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탄산가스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그래서 여름 수혜주라고 불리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여름 수혜 쪽으로는 섹터가 잡히는 것보다는 과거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한 번씩 주기적으로 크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거래량이 한번 크게 터져주면서 단기적으로 수급, 인기가 많아지는 단기 종목으로 가는 방향으로 잡다가 꾸준히 그 다음부터 별로 인기가 없다가 최근에 한 번 더 인기를 받은 상황이죠. 그렇다면 이 종목은 이후에 다시 한번 한 달 정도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이미 시장 상황이 바닥으로 지금 많이 깔려있는 상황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이 거의 터져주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시간이 조금만 더 지나면 곧 다시 한번 크게 반등 나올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볼 만한 종목은 아니다. 그래서 본점 근처까지 반등이 온다면 그때 정리.
다시 한번 꼭 연락 주십시오. 3,500원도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 이후의 흐름 체크 도와드리겠습니다. 시노펙스 들여다봤고요. 다음 문자 볼까요? 이번에는 솔리드 보겠습니다. 매수가 5,880원에 비중이 꽤 있으시네요. 50%. 이게 한때 굉장히 주목을 받았다가 요즘에 시장에서 조금 거론이 많이 안 되는 그런 종목이죠. 김민식 전문가님, 좀 들고 있으면 상승 쪽으로 다시 가닥 잡을까요?
네, 최근 흐름을 살펴본다면 주가가 크게 하락하는 시점에서도 이 종목은 잘 버텼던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종목은 5G 장비 섹터로 엮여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나라 그 5G 섹터의 앞으로의 추이를 살펴보자면 하반기로 갈수록 설비 투자가 본격화돼서 좀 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반기로 섹터 전망은 충분히 밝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최근에 시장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라는 점은 굉장히 힘이 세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상승을 어디까지 할 것이냐라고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러면 이 종목을 기관 투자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라고 먼저 살펴봐야 되겠죠. 과거에는 주가에 기관이 참여를 하지 않고 있다가 4월 달부터 기관이 주가에 참여를 했고, 그리고 5월 말을 기점으로 해서 고점 찍고 모두 매도를 청산한 상황, 그리고 최근 움직임은 매수 매도하다가 최근에는 조금 매수 쪽으로 돌아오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죠. 다시 얘기해서 기관은 현재로서 다 털고 너무 많이 상승을 해서 다 털었지만 주가가 잘 버티는 모습을 보니 조금 매수로 전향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게 방향성을 못 잡고 있었지만 최근에 매수세로 대응을 해주고 있다는 점. 따라서 최근에 주가가 하락할 때 기관과 외국인 모두 매수를 해주고 있으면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목표가를 잡자면 전 고점 라인인 6,700원까지는 상승 가능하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여기서 시장 상황이 더 안 좋아져서 추가 하락을 하게 된다면 전 저점 라인과 120편 이평선 라인인 4,800원 라인이 손절 라인으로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5G 장비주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그러면 이 섹터 자체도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반기로 갈수록 5G 섹터 자체는 긍정적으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그 안에서 top pick은 개인적으로 뭐라고 보세요?
솔리드도 물론 좋지만 제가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게 기관의 움직임과 외국인의 움직임을 충분히 다 검토를 한 이후에 가장 살아날 가능성이 높은 애를 추려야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지수가 너무 밀리고 있는 상황이라 정확하게 딱 집어내기는 애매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섹터 자체가 돌아갈 때 좀 힘을 받는 종목을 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정리가 되는 것 같고요. 일단 솔리드에 대해서는요. 하단 4,800원, 상단은 6,700원까지 상승 여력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내용 참고해 보시고요. 다음 문자 보겠습니다. 아이고, 정말 정말 너무 힘든 하루하루입니다. 글 주셨어요. 신라젠, 네, 듣는 순간 알겠네요. 추매해서 매수가가 39,500원, 비중 40%. 제발 상담 부탁드린다고. 김현덕 전문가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일단 우리 시장님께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 신라젠 종목을 먼저 간단히 보시게 되면 내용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뭐 펙사벡 3상 관련해가지고 뉴스 나오면서 코스닥 주가를 끌어내린 주요 이제 주체 중에 하나죠. 바이오 종목들 다 빠지면서 신라젠이 가장 크게 점하한가 이후에 추가 하락이 나와줬는데 세 번째 이제 하락이 나왔던 자리에서 대량 거래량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하한가 세 번 이후에 대량 거래량과 함께 한번 매수세가 강하게 들었던 모습이 나타났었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 횡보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날 8월 6일 날 화요일 날 대량 거래 발생시킬 때 아마 그때 추가 매수로 평단가 낮추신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자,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그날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나와줬죠. 이 거래량이 나왔던 당시에 우리 시청자님뿐만 아니라 다른 대부분의 사람들이 추가 매수를 통해 평단가를 아마 낮췄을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미 4만 원, 3만 원대, 4만 원, 5만 원대보다는 뭐 3만 원 후반 내지 4만 원 전후 영역의 평단가인 분들이 많이 있을 거고 시청자님보다 더 싸게 갖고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이 반등이 나와서 시청자님의 평단가 혹은 뭐 수익 구간까지 가져가기보다 좀 덜 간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밀릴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이런 경우에는 하락을 멈추고 지지력 확인한 이후 만 원대 초반 정도에서 버티는 구간만 나와줘도 다행이고요. 반등이 나온다 손치더라도 큰 상승을 노리기보다 이평선 저항을 받기 직전 혹은 조금 더 아래 자리에서 손실을 좀 줄이는 단계에서 매도가 나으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제가 보는 기준은 일단 한 28,000원 정도까지 반등만 나와도 매도로 대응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요. 이 종목은 현재 최근 최저가가 12,600원입니다. 12,000원을 깬다라면 안타깝지만 일단 정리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손절가 12,000원과 함께 28,000원 선 도달 시 일단 매도를 하시거나 다시 한번 상담을 받으시는 게 낫지 않겠나 의견 드립니다.
네, 28,000원 꼭 기억해 두셨다가 다시 연락 주세요. 신라젠이었고요. 힘내십시오. 네. 아, 다른 종목 볼까요? 네, 문자 계속 주고 계시죠? 이번에는 삼성전기, 포스코 두 개 문의 주셨는데 다른 분들 기다리고 계시니까 삼성전기 체크 도와드릴게요. 매수가가 9만 원, 비중 35%. 가격 보니까 최근래 매수하신 것 같아요. 좀 떨어졌을 때 이게 저점이 아닌가 하고 매수하신 것 같은데 그 밑으로 다시 내려오네요. 김민식 전문가님, 삼성전기 어떠세요?
삼성전기는 과거에 MLCC가 호황을 이룰 거라고 기대가 많이 되면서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상승을 했었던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MLCC 호황이 생각보다는 약했다라면서 실망 매물이 많이 나왔고요. 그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지만 MLCC는 아직 죽은 테마가 아닙니다. 앞으로 꾸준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9만 원대의 가격 굉장히 잘 잡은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MLCC 테마 말고 기관들이랑 외국인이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국 사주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 어떤 추세를 보이느냐, 이게 더 중요한 거겠죠. 삼성전기에 영향을 가장 많이 미쳤던 주체를 찾아보려고 했더니 외국인과 기관이 거의 최근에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1월 달에는 기관이 좀 더 주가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 이후에 동조화 현상이 일어났죠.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이 거의 같은 모양으로 가다가 6월 27일 6월 26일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외국인은 순매수세로 전향을 한 상황이고요. 기관은 순매도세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어떤 방향으로 누굴 따라가야 될지 정확하게 가늠하기가 힘들죠. 이럴 때 우리에게 해답을 주는 주체가 있습니다. 바로 개인이죠. 개인의 모습을 살펴보면 주가와 정확하게 반대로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개인의 모습은 매수세에 있다가 최근에 매수세가 꺾이면서 매도세로 살짝 전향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다시 얘기해서 주가는 추세적으로 우상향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주가 9만 원대는 전 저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향 돌파가 가능하다고 판단되고 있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안전하게 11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만약에 여기서 시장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더 하락한다고 하면 주가가 82,000원 라인을 상향 돌파할 때 추가 매수를 차라리 노려보이는 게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82,000원 라인에서 손절을 하시고 다시 상향 돌파할 때 82,000원에서 재매수하시길 바랍니다.
네. 한 종목 빠르게 더 진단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은요. 켐트로닉스 매수가 1,650원, 비중 5%. 좀 손실 보고 계세요. 김현탁 전문가님 체크해 주시죠.
네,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연간 기준 보시게 되면 이제 10,000원이라는 자리에 중요한 구간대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특정 호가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1,000원, 5,000원, 10,000원 단위를 특정 호가로 얘기를 합니다. 현재 10,000원대 영역에서 윗꼬리 달리면서 좀 밀리는 모습이 있고요. 월간 기준 본다라면 약간의 이제 상승 이후에 박스권 형태가 아닐까라고 판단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상승 이후 박스권 형태의 유사한 모습이 나오고 나서 해당 자리에서 추가 급등이 없다면 결국 하락이 나오는 모습들을 지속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주봉이나 일봉 그림 모두 마찬가지 형태일 텐데요. 우리 시청이 매수했던 1,600원 정도 영역이라면 아마 이때겠죠. 7월 한 초쯤일 것 같은데 흐름을 간단히 보셔도 이평을 깨면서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위치였습니다. 그래서 8,000원대 영역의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셔서 오히려 지금 수익을 보셨어야 하는 자리인데 그 대응을 못하셨던 부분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10,000원 정도 언저리에서 저항을 반드시 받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지금 손실이긴 하시지만 만약에 반등이 조금 더 나온다면 10,000원 도달 시 일단 손실 구간에서 정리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고요. 현재 구간 추가 하락이 나와준다면 9,400원 깨면 손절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켐트로닉스까지 상담 도와드렸습니다. 전화 문자를 통한 상담 여기까지 하고요. 새로운 종목 발굴하러 가겠습니다.